3월 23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산헤드린 공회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신문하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두 가지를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고백하도록 유도 신문을 하죠. 그게 뭐였습니까? 내가 그리스도다. 우리 예수님이 친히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말하도록 만드는 그런 신문이죠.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왜 이 두 가지를 고백하도록 유도 신문을 했을까요? 그것은 신성모독죄로 정죄하여 처형하려는 그러한 속셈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간단하게 이 가벼운 그 징계는 할 수가 있지만은 사형 집행권은 그들에게 없습니다. 사형을 선언하거나 집행하거나 이런 권한은 없어요. 이 사형권은 로마 정부로부터 그 권한을 받은 로마 총독에게 부여된 것입니다. 그 당시에 로마 총독이 누구예요? 빌라도. 그러니까 로마 총독 빌라도가 누군가를 사형에 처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가진 유일한 사람입니다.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님을 끌고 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 빌라도에게 세 가지를 들어서 우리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그 세 가지가 뭘까요? 자, 1절, 2절 읽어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첫째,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둘째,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셋째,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이 세 가지를 들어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예. 이 세 가지 중에서 빌라도 총독은 단 한 가지만 확인을 하지요. 바로 세 번째 고발 내용이죠. 뭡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 자, 3절을 봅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유대 지도자들이 종교적 시기심으로 예수를 고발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이 빌라도가 말이죠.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또 무리들 앞에서, 무리 앞에서 친히 선언합니다. 이 사람 죄 없어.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가 없어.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을 하죠. 4절을 읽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죄를 못 찾겠다. 이렇게 소리치죠. 그러자 무리가 더욱 강하게 소리치며 반응을 합니다. 5절 읽어보죠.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꼭대기 갈릴리에서 남쪽 유대 땅, 이 예루살렘까지 와서 이렇게 가르쳤다. 그런데 빌라도가 그 소리치는 내용을 싹 듣다가 보니까 아, 이 예수가 갈릴리 사람이로구나. 그것을 알게 되죠. 그러자 옳다구나 하고 이 예수님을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인 헤롯 왕에게 보냅니다. 헤롯 왕에게. 아유, 그냥 머리 아픈데 골치 아픈데 잘 됐지 뭐. 헤롯 왕에게 보내는 거예요. 예. 그 헤롯 왕에게로 보냅니다. 더욱이 이 헤롯 왕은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꼭대기 갈릴리 지역에 있다가 지금 남쪽에 예루살렘으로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됐죠. 그래서 저 헤롯 왕, 분봉 왕에게 가서 이 예수를 넘겨주어라. 그렇게 명령을 내려서 예수님은 헤롯 왕에게로 보내집니다. 자, 읽어보죠. 6절, 7절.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예수님이 헤롯 왕에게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는 아유 골치 아파 머리 아파 했는데 이 헤롯 왕은 머리도 안 아프고 골치도 안 아파요. 오히려 예수를 만나고 싶었거든요. 소문만 들었는데 직접 보고 싶었는데 직접 보게 된 거예요. 더욱이 막 여기저기서 이적을 행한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이적 행하는 걸 내 앞에서 지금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아닙니까? 예, 잘 됐지요? 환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도 물어보고 저렇게도 물어보고 그리고 그 이적 행하기를 기대하고 또 제안도 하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자, 읽어보죠. 8절 9절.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지금 이 헤롯 왕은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이렇게 물어보고 저렇게 물어보고 그거예요. 특별히 이 헤롯 왕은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를 발견할 수도 없고 발견하지도 않았고 발견하려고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자 이 분위기가 희한하게 돌아가는 것을 감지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 헤롯 왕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다시 고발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서서 힘써 고발을 합니다. 그러자 헤롯 왕이 이 어떤 행동을 했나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서서 힘써 고발을 하니까 말이죠. 분위기가 살벌한 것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 만약 그 종교 지도자들의 주장에 반하는 그러한 결론이라도 내가 내리면은 저들이 가만히 있겠는가? 오히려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내가 관할하고 있는 이 지역이 어수선해지고 그럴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세상 출세의 지장도 있고 내 권한도 흔들리고, 그러니까 이 헤로드 왕이 태도를 바꿉니다. 자, 10절 11절 읽어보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그러자 11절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그러니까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다시 돌려보냅니다.
예수님을 서로 보내고 보내고 그러면서 이 빌라도 총독과 분봉왕 헤롯이 사이가 좋아졌어요. 사이가 좋아졌어요. 친해졌어요. 12절 보세요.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국가의 지도자들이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해야 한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어요. 아예 공개적으로 표현하죠. 4절을 보면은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공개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다가 분봉왕 헤롯에게 예수님을 넘겨버립니다. 왜 그래요? 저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이 무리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거든요. 막 소리치면서 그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소리치는 아우성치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까딱하면은 그 여차하면은 출세에 지장을 받을 것 같아요. 내가 관할하고 있는 이 지역이 그저 무탈, 그저 조용히 그냥 내 임기만 채우면은 나는 더 좋은 곳으로 발령받아 갈 터인데, 무슨 문제라도 발생하면은 나는 좌천되고 말 겁니다. 그러니 로마 총독 빌라도는 아예 그 책임을 분봉왕 헤롯에게로 떠넘기는 것 좀 보십시오. 분봉왕 헤롯 역시 예수님에게서 별다른 잘못, 어떤 죄를 발견하지 못해요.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힘써 고발을 하니까 태도를 바꾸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 종교 지도자들의 눈치를 보면서 그들이 바라는 대로 하잖아요. 예수님을 업신여기죠. 예수님을 희롱하지요. 빛난 옷을 입혀가면서 왕이십니다. 왕이라고, 자칭 왕이라고 일부러 그렇게 하면서 조롱을 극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이 두 지도자들의 모습에서 의로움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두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 의로움은 없고 현실과 타협하려는 마음뿐입니다. 세상 출세가 우선임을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말이에요. 입법, 사법, 행정 모든 분야의 지도자들이 의로워야 됩니다. 의로움 없는 지도자는 메시아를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우리 사회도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만드는 그러한 나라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그리고 입법, 사법, 행정 모든 분야의 지도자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여서 우리 사회가, 우리 국가가, 우리 민족이 더욱더 정의가 흐르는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어느 상황에서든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로 살라. 수제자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다 도망치고 없어요, 지금. 가룟 유다라고 하는 제자는 아예 예수님 그 스승을 은 30에 팔아서 넘겨버렸어요. 제자들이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주변에는 예수님을 죽여야지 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들의 선동에 따라서 그저 아무런 생각 없이 소리치고 군중 심리에 이끌림을 받는 그런 무리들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요. 행여나 출세에 지장이 있을까봐 세상과 타협하고 현실과 타협하고 이리 눈치 보고 저리 눈치 보고 있는 로마 총독 빌라도와 분봉왕 헤롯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예수님 주변에 진정한 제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인기가 있을 때, 세상이 예수님을 알아줄 때, 힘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붙잡혀 갈 때에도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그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을 당할 때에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끌려가 신문을 당할 때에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어주는 제자, 변함없이 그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그런 진정한 제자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뿐만 아니라, 내가 기도 응답이 막 넘쳐날 때뿐만 아니라 고난이 지속되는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그리스도의 제자여야 합니다. 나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그 순간에도 나는 흔들림 없는 그리스도의 제자여야 합니다. 오늘 주님은 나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는 나의 제자이니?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찾고 계시는 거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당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참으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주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들려주신 말씀을 명심하여서 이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정황 속에서 어떠한 환경에서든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행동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